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매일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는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참여 방법은 영상 본문에 링크가 있으니 클릭하셔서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최근에 가장 핫한 알트코인 중에 하나인 체인링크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체인링크는 한 달 전 10달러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29달러까지 상승하며 한 달 만에 121%가 증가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급격한 상승의 배경은 오라클 생태계의 초석으로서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를 통한 기관들의 체인링크의 채택의 증가도 상승의 배경으로 한 몫을 하고 있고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과 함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체인링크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인링크가 어떤 코인인지를 먼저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체인링크는 블록체인 생태계 최대 규모의 탈중앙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오라클이란 on-chain상의 smart contract가 정상적으로 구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과 연결해주는 미들웨어를 뜻합니다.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는 자체적으로 외부 리소스와 상호작용을 하지 못한다라는 단점이 있었고, 이를 해결한 프로젝트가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는 오라클 기술을 통해서 외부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고 블록체인 내에서 정보를 관리하는 것 이외에도 실물 세계와 연결하는 매개체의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실물 세계의 데이터 검증을 거친 후에 블록체인에 입력하고 또 블록체인의 정보를 실물 세계에 적용하는 것이 가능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체인링크의 기술적인 특징을 크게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위변조 방지 네트워크, 모든 API와의 연결, 검증된 기성 솔루션 제공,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의 신뢰성 높은 자동화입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블록체인의 신뢰성과 안정성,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네트워크 상에서 제공되는 모든 서비스들과 관련된 지불 수단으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체인링크의 상승과 관련된 내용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체인링크가 이번 주 20%가 넘는 상승을 일으킬 수 있었던 배경에는 암호화폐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일가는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암호화폐 대출 차입, 유동성 풀, 스테이블 코인 거래 등을 지원하는 통합 플랫폼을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알트코인들을 매집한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당 소식은 on-chain 분석 데이터 업체인 룩온체인에 의해서 공개가 되었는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소유의 지갑에서 알트코인들을 매집했는데 그 가운데 체인링크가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총 $1000의 USDC를 통해서 이더리움, 체인링크, 에이브를 매집했는데 매집의 이유에 대해서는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아마도 체인링크는 상호 운용성 인프라를 제공하고 이더리움 기반의 에이브에서 DeFi 플랫폼을 지원하고자 하는 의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매입한 규모를 보면 이더리움은 2631개, 체인링크는 41,355개, 에이브는 3,357개를 매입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매집 소식이 공개가 되면서 3개의 코인 가격은 폭등을 했는데 이더리움은 2.5%가 상승했고 체인링크와 에이브는 20%에 가까운 상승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더리움이야 원래 트럼프가 보유했던 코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규 자산으로 체인링크와 에이브를 포트폴리오에 추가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기에 체인링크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체인링크의 on-chain 데이터도 함께 살펴보면 최근에 네트워크의 활동이 급증하면서 신규 주소수가 2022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최근 몇 주 동안 4,000개 이상의 새로운 주소가 생성이 되었고 이는 소매 및 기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신규 주소수의 증가는 체인링크 성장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서 새로운 참여자가 증가되었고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한 보조 지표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체인링크의 또 다른 호재 소식은 브라질 CBDC 파일럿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라는 점입니다. 체인링크가 브라질 중앙은행의 CBDC 파일럿 프로젝트인 드렉스의 2단계 개발에 참여했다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체인링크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비자, 방코 인테르 등이 파트너로 참여하며 그 중에서도 브라질의 디지털 은행인 방코 인테르가 해당 프로젝트를 주도할 예정입니다. 드렉스의 목적은 무역 금융 솔루션의 개발과 효율적인 거래 자동화를 목표로 합니다. 방코 인테르의 책임자는 체인링크와 같은 기술 선도 업체와 이 프로젝트에서 협력하는 것은 시장의 범위를 확장하고 브라질 시장의 건전성을 개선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회라고 표현하며 체인링크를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체인링크의 역할을 예상을 해보면 오라클과 cross-chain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인 CCIP를 활용해 국경 간 그리고 다중 플랫폼, 다중 통화 환경에서 농산물 거래의 자동 결제를 시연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드렉스는 브라질의 법정 화폐인 헤알을 디지털화해서 금융 거래의 보안성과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주로 은행 간의 정산과 도매 금융 거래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초기의 1단계 프로젝트에서는 16개 컨소시엄이 탈중앙화 네트워크에서 CBDC를 테스트했습니다. 2단계에서는 25년까지 스마트 계약을 통한 금융 서비스 구현에 중점을 두고 제3자가 관리하는 드렉스 플랫폼에서 거래 효율성과 자동화를 향상시킬 예정입니다. 체인링크가 국가가 주도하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나도 큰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긍정적인 상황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체인링크가 코인베이스 토큰화 자산 플랫폼과 통합이 된다라는 소식입니다. 코인베이스는 토큰화 자산 플랫폼을 구현하기 위해 다이아몬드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다이아몬드 프로젝트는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인 ADGM 금융서비스 규제 당국의 규제를 받으며 ADGM의 샌드박스 프로그램인 RegLab에 속해 있습니다. 프로젝트에는 체인링크가 참여하고 있는데 체인링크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면 체인링크는 cross-chain 상호 운용 프로토콜인 CCIP를 통해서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 토큰 전송과 스마트 계약 messaging을 가능하게 할 예정입니다. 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과 블록체인 간의 데이터의 연결성을 제공하게 되는데 시장에서는 이번 통합으로 데이터의 전송과 새로운 토큰화 자산의 관리를 가능하게 하며 플랫폼의 확장성이 강화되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투자 책임자인 마르셀 카스모비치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체인링크 표준을 코인베이스의 기술 스택으로 구동되는 다이아몬드 프로젝트 플랫폼에 통합을 함으로써 기관들이 디지털 자산을 쉽게 채택할 수 있는 길을 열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23년 12월에 프로젝트 다이아몬드를 출시했고 이는 당시 스마트 계약을 통해 디지털 자산관리 서비스를 혁신하려는 시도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고급 재무 전략을 자동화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개발해서 투자자와 기관들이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암호화폐를 관리하고 이를 통한 수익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체인링크와의 통합을 통해서 금융기관들과의 토큰 전송이 용이해졌고 플랫폼을 사용해서 앞으로 기관과 국가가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사례가 증가가 될수록 코인베이스와 체인링크는 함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 체인링크와 스위프트, UBS가 토큰화 펀드 결제 파일럿을 진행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스위프트가 UBS, 체인링크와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토큰화 펀드 가입과 상환을 결제하는 파일럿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이니셔티브를 통해서 200개 이상의 국가, 11,500개 이상의 금융기관에서 법정 통화 결제 시스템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금융기관이 체인링크 플랫폼, 스위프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토큰화 펀드에 대한 가입 및 상환을 결제하는 방법을 제공했으며, 이를 통해서 on-chain 지불 방식을 선택할 필요 없이 지불 단계를 직접 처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펀드는 운영 측면의 수동 개입, 지연된 결제, 실시간 투명성 부족 및 가입 및 상환 프로세스의 비효율성 등이 존재하는데, 이를 해결해서 펀드 환매 및 가입 프로세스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23년부터 스위프트와 협력 관계를 맺어오고 있으며, 체인링크의 공동 설립자인 세르게이 나자로프는 이번 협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체인링크는 스위프트의 인프라를 재사용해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결제를 용이하게 하고 있다. 다가오는 이 off-chain 결제 기능의 채택과 이를 통해 자본 흐름이 증가하고 디지털 자산의 잠재 사용자 기반이 확장될 것을 매우 기대한다. 디지털 자산이 전 세계적으로 채택되기 위해서는 기존 결제 시스템과 디지털 화폐 모두와 원활히 통합될 수 있어야 한다. 만약 전통 금융기관 11,000개 중 아주 작은 비율이 블록체인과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상호작용하기 시작한다라면 공공체인이든 사설체인이든 실물 자산이든 토큰화된 펀드, 스테이블 코인이든 블록체인 산업의 시장 규모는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그렇게 되면 수조 달러에서 수십조 달러로 정말로 수백조 달러까지 가는 길이 된다. 결국 스위프트 또한 체인링크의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앞으로 활용 사례까지 구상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소식은 체인링크가 스위프트, 유로클리어, 프랭클린 템플턴 등 주요 금융기업들과 협력해서 블록체인 데이터를 표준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프로젝트는 기업의 행동 데이터 수집과 배포 방식을 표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 기업의 합병, 배당금, 주식 분할 등 기업 데이터의 파편화 문제를 해결해서 효율성을 높일 전망입니다. 여기에 스위프트가 함께하는 부분이 너무나도 긍정적이라고 바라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스위프트는 앞서 설명드렸지만 200여 개국의 11,000여 개의 금융기관이 참여하고 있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이기 때문입니다. 체인링크는 또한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해서 표준화된 데이터로 운영 효율성과 비용 절감을 강조했는데, 최근에 가장 핫한 테마인 AI를 결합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첫 번째 단계는 유럽 6개국의 주식 및 채권 데이터를 표준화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분산형 오라클을 활용해서 오픈 AI의 챗GPT, 구글의 제미나이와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과 연결해서 다양한 출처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활용한다라고 합니다. 다양한 금융기관들과의 표준화를 통해서 체인링크의 사용 사례가 더욱 증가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한 체인링크의 설립자인 세르게이 나자로프는 베이징에서 열린 시보스 2024 컨퍼런스에 참석해 스위프트와의 협력을 통한 통합 플랫폼도 공개를 했습니다. 컨퍼런스에서 체인링크 CEO는 체인링크는 수년간 스위프트와 협력을 해왔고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을 효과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고 현재 사용 가능한 상태에 도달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스위프트를 통해 거래가 진행이 되면 체인링크가 CCIP를 통해 정보를 블록체인으로 가져와 거래로 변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기관들은 추가적인 투자 없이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기존의 전통 금융에서의 가장 큰 문제점인 느린 전송과 막대한 수수료를 너무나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다양한 체인링크의 호재 소식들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앞으로도 체인링크의 잠재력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CoinEx 거래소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코인엑스는 한글화가 되어 있고 많은 이벤트들을 제공하는 거래소입니다. 현재 거래소 내에 입금 진행 시 최대 100테더, 그리고 현물과 선물 거래 시 최대 150테더를 제공하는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총 250테더로 한화로 계산하면 36만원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꼭 참여해 보시고 해당 증정금으로 수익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